네, 살짝 칼칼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고춧가루 반 큰술만 이렇게 넣어주면 조금 매콤 칼칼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이제 불을 끄고, 네, 글쿠버섯이에요. 글쿠버섯은 참나무가 많은 곳, 참나무 뿌리 둘레에 부근에 많이 서식한다고 해요. 자연산 버섯은 건강에 좋다고 하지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복통이 일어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적당량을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저는 이것을 가지고 지인이 먹어보라고 주셨는데 이것을 가지고 된장을 풀고 야채를 넣고 찌개를 끓여 볼까 합니다. 이거를 살짝 데쳐서 찌개를 끓여 볼게요. 이 뿌리 부분에 흙이 있거든요. 뿌리 부분에 흙이 있는 걸 이렇게 다듬어 줘요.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어서 버섯이 깨끗해요. 벌레도 없고, 네, 깨끗합니다. 네, 물이 팔팔 끓죠. 물을 넉넉히 넣고 삶을 물을 팔팔 끓을 때 이렇게 넣고 살짝 데쳐 줄게요. 네, 20, 30초 이렇게 데쳐서 건져서 네, 한 3번 정도 씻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네, 감자 큼직한 거네요. 이거 반 개 정도. 나박나박 썰어서 준비를 해놓고, 양파도 반 개 정도, 대파 중간 크기에 하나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둘게요.
그리고 청양고추 2개 정도, 호박 반 정도, 호박도 나박나박. 네, 냄비에 물을 넣고 끓이면서 된장을 2큰술 정도예요. 가볍게 2큰술 정도 된장을 풀고, 고추장은 반 큰술 정도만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야채, 호박하고 감자하고 양파 썰은 거 들어갑니다. 이렇게 넣고, 네, 간마늘 한 큰술 넣어줄게요. 야채가 거의 익었죠? 그러면은 버섯을 넣어줄게요. 버섯을 다 넣고, 네, 대파랑 청양고추랑 이렇게 마지막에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간을 봐서 싱거우면, 네, 좀 싱거워요. 네, 다시다를 반 큰술 정도만 이렇게 넣고 마무리를 해줍니다. 맛있어요. 살짝 칼칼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고춧가루 반 큰술만 이렇게 넣어주면 조금 매콤 칼칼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네, 굴쿠 야채 된장찌개 맛있게 끓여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